없다라는 게 저는 되게 안심이 됐었어요. 그 정도로 이 인물들이 다 어, 각자의 이유에서 어떤 순간에는 이기적인 판단을 했을 수도 있고 어떤 순간에는 또 좀 젊을 때 이제 그 자기도 이제 성숙하지 않을 때 어떤 판단을 했을 수도 있지만 그게 어떤 다른 마음을 먹은 건 아니라는 생각에서 굉장히 건장, 건강한 인물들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떻게 좀 인물들을 설정하셨는지 얘기를 좀 들어볼게요. 먼저는, 먼저 진짜 그, 어, 현재 아빠 얘기를 좀 캐릭터 설명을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쵸. 그런 폭력적이고 가부장적인 아빠들이 현실에 되게 어, 두루 있는 거는 맞는데 그런 모습을 굳이 보여주고 싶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토일이를 따라가는 이야기인데 그만큼 토일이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의 개연성이 이 사람을 둘러싼 인물들에게서도 나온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 인물들의 어떤 모습들이나 역할들이 되게 중요했고, 현재 아빠는 일단 제일 좋은 아빠죠. <laughs> 태호가 제일 좋은 아빠의 모습이고, 음, 되게 많이들 말씀하시는 게 아빠들이 자꾸 나올 때마다 집안일을 하고 있는 게 너무 좋다고, 그 성역할 고정관념에서 벗어난 그 모습들이 되게 좋다고 하셨는데, 저는 근데 그것 때문에 사실 이렇게 칭찬을 받는 것도 그게 사실 뭐라고, 그 집안일을 하는 게 그냥, 그러니까 엄마가 하고 있으면은 되게 당연한 엄마의 모습인데 아빠가 하고 있으면은 되게 아, 좋은 남편이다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냥 그런 모습을 저는 좀 대수롭지 않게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따로 주문을 하지 않아도 정문 선배님이 항상 뭘 닦고 계셨어요. 그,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뭐, 네, 그러니까 아이 뭐 원래 맨날 집안일 하는 사람이니까 뭐 걸레질 하고 있을게 뭐 이렇게도 하셨었고, 그리고, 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씬이고 되게 좋아하는 촬영 현장의 기억 중에 하나가 그 토일이가 고스, 고스 분장을 하고 나오는 회상씬에서 저는 그냥 선배님한테 이제 토일이가 이제 들어오면은 엄마가 이렇게 잡으니까 그때 이제 말리러, 어, 들어와 주세요라는 요청을 드렸는데, 음, 그럼 나는 부엌에서 나오겠다 이렇게 하시더니 아, 예, 이렇게 했는데 이제 카메라가 이렇게 슛에 들어가니까 선배님이 갑자기 고무장갑을 손에 끼고 나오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거품을 이제 묻힌 채로, 그게 이제 제가 요청드린 디테일이 아닌데도 그렇게 해서 그 캐릭터를 훨씬 더 풍부하게 만들어 주신 거죠. 그리고 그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고무장갑에 묻은 거품 때문에 토일이를 이제 이렇게 못 말리고 이렇게 말리시니까 그런 이제 재미도 생겼던 것 같고, 그래서 네, 그때 정말 많이 배웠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네.
와. 깨알 설정은 진짜 그 노련한 베테랑 배우님께서 해준 결과물이었네요. 네, 너무 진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집안일을 하는 남자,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볼 수도, 볼 법도 한데도, 어, 그동안 스크린에서는 자주 못 봤던 남자 캐릭터가 탄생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은 들어요. 이제 암살이나 이런 작품 하실 때 보면은 독립투사 막 이런 모습으로 나오다가 왜 이렇게, 이렇게 아토 영화만 나오시면은 어리버리해지시는 건가요? 뭐 전속 계약이 되어 있으신 거예요? 약간 어리버리해지기로? <laughs>
저쪽에 그 김순모 제작자도 있는데요. 어, 아토.
네.
제가 그 순모랑 처음 용순이라는 영화 찍을 때 그냥 농담 삼아 술 먹으면서 그 얘기했어요. 야, 아토랑 열 개 하자.
네.
열 개 하자 했는데 예, 열 개 하자 그랬는데 예, 뭐 김순모 제작자도 그럼 좋죠.
아, 열 개. <laughs> 스스로 제안을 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벌써 네 개째예요.
네, 네. 용순도 찍으셨죠?
그래서 뭐 네, 그러다 보니 아토의 새들, 아토의 아버지다 어쩌다 막 이렇게 하는데요.
네. 네. 아토의 아버지.
제일 일상적인 모습을 가장 보여주기 편한 영화들을 많이 했어요.
네.
뭐 소공녀도 그랬고 용순도 그랬고. 그래서 이번에도 뭐 너무 일상적인 모습이라 뭐 개인적으로 집에서 뭐 혼자 살다 보니까 이런저런 살림을 혼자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되게 편하게 그냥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아니, 정수정 배우님 사실 이 정도 아빠면 사실 저는 그 정도로 집을 박차고 나가지 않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츤데레 캐릭터? 이런 느낌 들었거든요. 근데 토일이의 마음으로는 좀 어떤 점이 캥기셨던 거예요? 이렇게 물어봐도 될까요?
근데 토일이는 너무 어렵잖아요. 애기 다섯 살 때 뭔가 알지도 못하는 뭔가 이해가 안 가는 상황이 그냥 훅 벌어진 거고 어떻게 보면 그냥 일방적인 통보였기 때문에 그 어린 나이에 <laughs> 그렇게 막 받아들여졌을 것 같지 않거든요.
음, 일단은 좀 약간 이렇게 대면대면하게 되는 상황에서 관계 설정이 된 거.
그쵸. 네.
네. 알겠습니다. 최동건 배우님, 그 어려운 상황, 어떻게 보면 어려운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딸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 지금 생각했을 때 그냥 자연인으로서 또 이제, 어, 어떤 상황으로 딸을 바라보는 입장으로 봤을 때 이해가 되던가요? 그런 인물이, 캐릭터가?
개인적으로 처자식이 없어가지고 뭐 디테일한 건 자연인으로서는 잘 모르, 모르겠어요.
네. 네네네.
근데 배우로 생각해 보면 누구나 다 이런 시기를 겪잖아요.
네.
그리고 뭐 토일이는 뭐 다른 일반적인 친구들보다는 조금 더 아픔도 일찍 겪었을 거고, 그런 와중에 뭐 당연히 이런저런 뭐 반항이나 뭐 사춘기도 지났을 거고, 뭐 그런 시기를 우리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아이 아닌가요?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고 언젠가는 어, 제, 제자리를 찾을 것이다.
네. 네.
충분히 이해하고 믿, 믿고 맡긴 거죠.
네. 아니 진짜 신의 한 수는 사실은 한문 선생님이고 사자성어를 그렇게 약간 저는 어떻게 그걸 다 외우셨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자성어 배틀을 하시잖아요. 토일이랑. 진짜 네.
아, 이게 진짜 그 드릴 말씀이 많은데요. 엔지는 어, 수정이는 낸 게 거의 없어요. 수정이는 정말 어쩜 그렇게 또박또박 한마디 한마디 어? 정말 틀림없이 이렇게 그 말대꾸를 하는지, 저는 할 때마다 틀린데 설마 이런 영상이 나가진 않겠지 했는데 이미 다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그 사자성어 둘이 와서 찍으면서 제가 그 엔지 내는 것들이. 그래서 뭐 거기에 대해서는 드릴 말씀이 없어요. 반박을 할 수도 없고, 그 장면은 제가 너무 많은 엔지를 냈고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물론 이렇게 돌이켜보면 굉장히 즐거웠고 재밌었어요. 이거 좋은, 재밌는 장면이 나와서 좋긴 한데 그 사자성어 촬영 장면은 정말 아, 너무 힘들었고 <laughs> 외우는 것도 힘들었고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전무후무한 한국 영화의 아빠 캐릭터, 아토, 아토의 아빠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기록적으로 남을 사자성어 배틀을 한 아빠가 탄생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박수를 한번 드릴게요. 네, 사자성어 잘 외우셨습니다. 어, 옆에 남문철 배우님 계신데 어, 시아빠죠. <laughs> 곧 시아빠가 되실 분. 저는 이 영화에서 그 다양한 어떤 가족의 형태가 나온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런 다양한 형태를 보았기 때문에 아, 어떤 형태의 가족도 우리가 그냥 뭐 정상이라고 하고 이 사람의 가족은 뭐 비정상이라고 하지 않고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길을 열어줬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그 시아빠가 계시는 집안이 <laughs> 굉장히 너무 예의 바르고 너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돌아가서 오히려 반전이 있지 않을까? 저 아빠한테서 어떤 모습, 다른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약간 조마조마하고 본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배우님께 네, 그 시아빠 <laughs> 설정 감독님께 듣고 어떤 점을 포-, 초점 두셔서 연기하셨는지, 어떤 캐릭터로 그리고 싶으셨는지 말씀을 좀 들어볼게요.
마이크를 드세요.
네, 그렇게 그렇게 막 복잡하고 어렵게 생각은 못했는데 일단 일단 처음에 그 책을 받았을 때보다 처음에 의상 피팅을 하자고 만났을 때 '아, 큰일 났구나.' 라는 생각.
<laughs> 괜히 한다 그랬나 이런 거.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이렇게 대, 책에서는 생각보다 막 그렇게까지 가볍고 그렇 그냥 좀 약간 독특한 유니크한 집안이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의상실을 데려가서 감독님이 입혀보면서 좋다라고 하는 옷들이
네. 음.
아, 아니구나.
예사롭지 않은. 네.
<laughs> 예, 내가 생각한 분이 아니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런 알록달록한 옷을 입고 첫 촬영장을 들어갔을 때, 예, 저도 모르게.
<laughs> 네.